안녕하세요. 행운이 함께하는 채널입니다. 언제나 여러분의 행운과 대박을 기원하면서 2025년 6월 29일 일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 바로 시작합니다. 쥐띠. 남을 평가하기 앞서 나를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지도 귀담아 들어야 할 것이다. 상대의 입장을 먼저 배려하고 상대의 입장에서 행동한다면 좋은 대인관계를 형성할 수 있다. 48년생 자신의 능력에 대한 회의가 커지는 날이다. 60년생 아니라고 믿고 싶어도 사실이 달라지거나 없어지지는 않는다. 72년생 귀인의 도움으로 여러 가지 문제들이 해결된다. 84년생 가족과의 교류를 먼저 생각해야 한다. 웃을 만한 일들이 절로 생길 것이다. 96년생 겸손해지려고 노력하라. 지나친 욕심은 일을 망칠 수 있다. 소띠. 의도치 않게 한 마리 화를 부르게 된다면 자신의 잘못은 빠르게 사과하라. 말 한마디로 신뢰를 잃을 수는 없지 않은가? 처신에 주의하고 말 한마디도 신중하게 해야 할 것이다. 49년생 지혜롭게 대처하고 기죽지 말고 당당해져야 한다. 61년생 상대가 속이는 수가 있으니 대인관계에 신중하라. 73년생 보고도 못 본 채 해주고 알면서도 모른 척 해주는 것이 상대를 위한 길이다. 85년생 진실로 대하면 통하게 된다. 솔직하게 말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된다. 97년생 놓치면 오해하기 쉬우니 남의 말을 주의 깊게 경청하고 계속 귀 기울여라. 호랑이띠. 빠른 결정만이 능사는 아니지 않은가? 지켜보면서 판단해도 늦지 않다. 조급한 마음은 성사될 일도 그르치게 할 수 있다. 마음의 안정을 잡고 충분히 생각하고 판단하라. 50년생 형편에 맞지 않는 소비는 피하라. 62년생 이럴 때일수록 적극적인 애정 표현의 방법을 찾아야 한다. 74년생 현재의 여건에 만족하며 내실을 더욱 다지는 것이 좋겠다. 86년생 부동산과 관련된 모든 매매가 있다면 서두르지 않는 것이 좋겠다. 98년생 다른 사람들의 의견에 귀 기울여보고 판단해야 한다. 토끼띠. 모든 것을 다 가질 수는 없다. 잃는 것이 있으면 얻는 것도 있다. 언젠가는 정리할 것이라면 지금이 정리하기 좋은 시기일 것이다. 정리한다는 생각을 가지면 크게 신경 쓸 일도 아니다. 51년생 몸을 따르는 운이 불안정해 근심과 괴로움이 당신을 쫓아다닌다.
63년생 사람의 마음을 칼로 물을 자르듯 할 수가 없어 미련이라는 단어가 있는 것이다. 75년생 서로에 대한 호감지수가 증가하고 있다. 둘만의 시간을 가져라. 87년생 여러 가지 고민이 생기겠지만 처음에 생각했던 계획한 대로 진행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이다. 99년생 논리적인 일보다는 감각적인 분야에서의 성과가 더욱 클 것이다. 용띠. 환부를 정확히 도려내야 새살이 살아나듯 어차피 손해보는 것이라면 어영부영하기보다는 명확하게 입장을 정리한 후 정확하게 행동하는 것이 좋다. 52년생 미주알 고주알 다 털어놓다 보면 하지 말아야 할 말까지 하게 될 수 있다. 64년생 신념을 가져라. 공익을 먼저 생각하면 결국 자신에게 득이 된다. 76년생 서류를 꼼꼼하게 점검하고 계약 체결은 아랫사람을 시키지 말고 본인이 직접 해라. 88년생 상대의 상처받은 자존심을 회복시켜 주어야 한다. 00년생 자신의 가치를 높이 끌어올릴 수 있는 좋은 방법을 찾는다. 뱀띠. 한순간의 만족이 전부는 아니지 않은가. 끈기를 가지고 진실되게 행동해야 결과가 있는 것이지 급하고 재촉한다 하여 서둘러 진행한다면 될 일도 안 될 것이다. 느긋한 마음을 가져라. 53년생 피로가 누적되어 몸이 피곤할 수 있으니 집에 일찍 귀가하여 쉬는 것이 좋다. 65년생 겉모습은 눈속임일 수 있으니 외모만 보고 판단하지 마라. 77년생 좀 더 어른스러운 행동을 하려고 노력해야 한다. 89년생 자신의 진가를 마음껏 보여줄 수 있는 날이다. 01년생 자신의 결점은 솔직히 인정하라. 도움이 된다. 말띠. 이렇게 좋을 수가. 그동안의 마음고생이 한순간에 해결되는 듯하다. 너무 들떠 일을 그리치지 말고 평온한 마음을 갖고 하나씩 해결하는 슬기로운 자세가 필요하다. 54년생 마음속에 있는 말을 다하고 나니 속이 후련해진다. 66년생 교제 범위를 넓히되 신뢰받을 수 있는 사람으로 행동하는 것이 중요하다. 78년생 생각할수록 어처구니가 없는 일이 생긴다. 90년생 순서를 정해 일을 처리해 나가라. 공적으로나 사적으로 바쁠 것이다. 02년생 좋은 일이 올 것이라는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가져라. 양띠. 강한 승부욕이 필요하다. 스스로 판단한 것에 대한 믿음을 가져라. 판단에 대한 성과도 좋다. 똑같이 움직이고도 더 많은 것을 얻게 된다. 건강은 조금 챙길 필요가 있다. 55년생 몸이 처진다. 기력을 회복하는 식사라도 챙겨야겠다. 67년생 일, 공부, 취미생활 등에 몰두를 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 79년생 물은 트는 대로 흐른다. 생각한 대로 계획대로 이루어진다.
91년생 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절대로 무리하지 마라. 03년생 새로운 세계가 펼쳐지고 있다. 미지의 분야에 도전해보는 것은 스릴이 넘친다. 원숭이띠. 소소한 것에 대해 더욱 신경 쓰고 배려가 필요한 시기이다. 세상에 하찮은 일은 없다. 보잘것없다 생각하겠지만 큰 일을 해결하는 열쇠가 될 것이니 조금 더 신중하게 생각하라. 56년생 그동안 마음을 억누르던 일이 해결된다. 마음이 날아갈 듯 가볍다. 68년생 노력에 대한 대가와 결실이 있을 것이다. 80년생 마음을 열고 대화하라. 순조롭게 진행된다. 92년생 내 코가 석자이니 남의 일을 걱정할 때가 아니다. 04년생 간혹 무리한 요구나 부탁을 받을 수 있지만 최대한 수용하도록 노력해라. 닭띠. 친한 친구의 어려운 부탁이 있을 수 있다. 어설픈 행동은 의가 상하고 이상한 관계로 변질될 수 있으니 정확한 판단해야 한다. 약간의 손해라면 과감히 들어주는 것도 나쁘지 않다. 57년생 그동안 노심초사 기다리기만 해왔던 일들이 점차 해결된다. 69년생 설레는 만남이 이루어지겠다. 반가운 사람끼리 만나 함께 보내는 행복한 시간도 예상된다. 81년생 조언을 귀담아 들어라. 돌파구를 찾을 수 있을 것이다. 93년생 다각도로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 한쪽 면만 보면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없다. 05년생 스트레스성 두통으로 머리가 아플 수 있다. 개띠. 마음의 결정이 중요하다. 문제의 본질에 접근하는 것이 중요하다. 용서할 일이 있으면 쿨하게 용서하고 배려해주라. 결정할 일은 미루기보다 심사숙고 끝에 결정하는 것이 좋다. 58년생 지나간 일로 인해 마음을 아파해봐야 바뀌는 것은 하나도 없다. 현실을 직시하라. 70년생 밖으로 손을 뻗기보다는 안을 튼튼히 하라. 82년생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확실한 계획을 세우도록 하라. 94년생 함께 즐길 수 있는 오락이나 스포츠를 개발해서 멋진 계획을 세워보라. 06년생 골치 아파했던 문제가 하나 해결되니 시원할 것이다. 편안한 하루를 보내라. 돼지띠. 어렵게만 생각되어졌던 일들이 많은 사람들과의 만남을 통해 어렵지 않게 해결될 수 있으니 가만히 앉아서 하는 일보다는 밖으로 나가서 하는 일을 하는 것이 좋다. 59년생 근심 걱정거리들이 말끔히 해결되니 마음의 평화가 찾아온다.
71년생 세심한 관찰이 필요한 날이다. 동업자를 신중하게 판단해야 한다. 83년생 뭐가 뭔지 혼돈되어 판단을 내리기가 어렵다. 95년생 가치가 있는 것이라 여겨지면 미루지 말고 자신의 것으로 만들라. 07년생 자신감과 힘이 넘치지만 전진할 때가 아니니 기다려야 하겠다. 오늘도 행운 가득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